무리한 다이어트를 많이 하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요요 현상이 와. 요요 현상이 오니까 뭔가 내가 잘못한 것 같고, 그리고 살도 잘 안 빠져. 근데 되게 스트레스 받는데 어느 날 또 대자연이 찾아왔어. 그래서 나는 갑자기 또 입이 터져버린 거야. 또 먹어. 막 먹어. 그러니까 죄책감도 와. 그래서 굶어버려. 근데 이게 또 반복이 돼요. 계속. 동아, 안녕하세요. 오늘은 여성분들에 대한 다이어트를 할 거예요. 그래서 체중은 줄었는데 다이어트는 실패? 요 주제에 대해서 진행을 할 건데, 보통 여성분들이 이제 최악의 상태로 저한테 오시는 경우가 되게 많으세요. 이게 어떻게 발생하는지 알아볼 거예요. 일단은 여성분들 같은 경우에는 사실상 조금 좀 안 좋아요. 그러니까 뭐라고 해야 되냐면, 사회적 조성이라든지 그런 것들이 사실상 안 좋게 이제 설정이 되어 있어요. 보통 여성분들은 체중이라는 숫자에 되게 예민하세요. 게다가 국가에서 뭘 만들어 놨냐면 과체중이라는 걸 만들어 놨어요. 그러니까 사실상 BMI 수치로 봤을 때 정상 체중이에요. 정상 체중인데 요 과체중이라는 거를 이렇게 만들었어. 그러면 여러분 생각에는 어떻게 생각돼요? 과체중? 나 살 빼야 돼? 그렇게 생각을 해. 근데 사실상 이 과체중이라는 이 범위는 건강에 있어서는 그렇게 위험한 범위는 아니에요. 왜냐하면 여기에서 사망률이 제일 낮아. 그런데 이 과체중이라는 거에 안에 들어가 있고 여성분들이 체중이라는 숫자에 민감하다 보니까 살을 빼고 싶어요. 살을 빼고 싶어 해서 사람들이 체중을 빼요. 또 이거는 살 빼는 거는 또 되게 잘 빼요. 왜? 굶어서 그냥 빼니까. 근데 이렇게 굶어서 빼잖아요? 당연히 뭐가 와요? 요요가 와요. 요요가 왔을 때는 조금 쪄 있어. 그래도 난 괜찮아. 왜? 빼봤으니까. 한 빼니까 잘 빠지던데 하면서 쑥 잘 빼요. 뺄 땐 또 잘 빼요. 왜냐하면 그냥 악착같이 안 먹으면 되니까. 어떻게 돼요? 또 쪄. 또 쪘을 때는 맥시멈 좀 갱신했지만 그래도 또 하면 되니까. 너는 해봤으니까 빼요. 아, 기분 좋아. 근데 이 상태에서 어떻게 돼요? 또 쪄요. 그랬을 때 이게 체중뿐만 아니라 지방과 근육을 봤을 때는 이렇게 되어 있어요. 내 몸은. 그러니까 내 몸에, 그러니까 체중을 구성하는 게 결국엔 뭐예요? 지방이랑 근육인데 대부분 지방이 있고 그 다음에 근육량은 되게 적어요. 이 상태에서 살을 뺀다? 같이 빠져요. 근육도 같이 빠지고 지방도 빠지고. 근데 이거를 계속 내가 반복을 하다 보니까 원래는 이러지 않았었어요. 그러니까 근육도 어느 정도 있었고 지방도 그냥 조금 있는 편이었는데 내가 살을 빼고 찌고 살을 빼고 찌고 빼고 찌고 하면서 근육량이 점점 더 없어져 버린 거죠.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여성분들, 좀 젊은 여성분들 같은 경우에는 근육량이 어느 정도 있어요. 근육량이 어느 정도 있고 그다음 활동량도 있어. 근데 내가 굶었다 뺐다 굶었다 뺐다 굶었다 뺐다 이거를 계속 반복하다 보니까 나중에 어떻게 돼요? 근육량은 없고 그 자리에 뭐가 차지하고 있어요?
지방이 차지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면 이 상태면 어떻게 되냐면 근육량도 적죠. 근육량이 적으니까 기초대사량도 줄어들어요. 그리고 또 다이어트 중이야. 이번에도 나도 할 수 있어. 또 살 빼면 되지 하면서 극심한 다이어트를 하면서 오세요. 그러면 에너지 사용량도 줄어들어 있어요. 그러니까 다이어트가 반복이 되면 반복이 될수록, 그 다음에 극심한 다이어트를 하면 할수록 내 에너지 사용량은 줄어들어 있어요. 게다가 근육량도 별로 없으니까 이게 두 개의 시너지 효과로 완전 그냥 노답 상태예요. 그래서 최악의 상태로 이제 들어가는 거죠. 체지방량은 굉장히 많아요. 체지방량은 굉장히 많은데 근육량은 매우 없어요. 그리고 무리한 다이어트, 그런 비현실적인 좀 다이어트를 많이 해요. 예를 들면 one food 다이어트라든지, 뭐 그냥 안 먹는 다이어트라든지, 유산소 운동만 하는 다이어트라든지 그런 것들을 되게 많이 해요. 그래서 나는 분명히 운동하면서 뺐는데 왜 이렇게 됐지? 왜냐면 근력 운동을 안 했으니까. 웨이트 트레이닝을 안 했으니까. 그리고 평소에 또 비활동적이에요. 그러니까 남성분들 같은 경우에는 이게 남자랑 여자랑 차이점이에요. 남성분들 같은 경우에는 이게 체중이 줄었다가 늘었다가 줄었다가 늘었다가 할 때 이게 늘 때 근육량도 좀 같이 늘어요. 어느 정도 같이 는단 말이에요. 남성분들 같은 경우는 웨이트 트레이닝을 하면 남성 호르몬 때문에 근육량도 같이, 그러니까 근육량이 잘 늘어요. 근데 여성분들은 아니란 말이야. 그래서 여성분들이 가지고 있는 근육량에 대한 그게 굉장히 중요해요. 그러니까 이 찬스가 굉장히 중요해요. 여성이 가지고 있는 근육량, 적더라도 이 근육량이 되게 소중해요. 되게 소중한데 이 기회를 그냥 낭비한 거예요. 그리고 또 마지막으로 식사보다는 간식 디저트가 더 좋아. 그러니까 이게 뭐냐면 식습관도 깨져 있어요. 식습관도 깨져 있고, 그리고 가장 또 안 좋은 게 이러다 보니까 식이장애도 오신 분도 많아요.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면 무리한 다이어트를 많이 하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요요 현상이 와. 요요 현상이 오니까 뭔가 내가 잘못한 것 같고, 왜냐면 나는 이제 간식이랑 디저트 같은 경우에는 칼로리도 높단 말이야. 그러니까 딱 다음날 다 체중을 찍어보니까 많이 나가. 그리고 요요 현상도 어느 순간 왔어. 그리고 살도 잘 안 빠져. 근데 되게 스트레스 받는데 어느 날 또 대자연이 찾아왔어. 그래서 나는 갑자기 또 입이 터져버린 거야. 또 먹어. 막 먹어. 그러니까 죄책감도 와. 그래서 굶어버려. 근데 이게 또 반복이 돼요. 계속. 막 먹었다가 굶었다가 먹었다가 굶었다가. 그러니까 식이장애까지 오시는 분들도 되게 많단 말이에요. 그래서 여성분들 같은 경우에는 사실상 어떠한 특별한 방법이라든지 그런 방법론적을 찾는다기보다는 기본에 일단은 충실해 주시는 게 좋아요. 기본에 충실해서 어느 정도 기본 상태로 간 다음에 그 다음에 무언가를 진행하는 게 낫지, 뭐 간헐적 단식이라든지 뭐 고지방 다이어트라든지 그런 것들은 기본이 되시는 분들이 하시는 거예요.
왜냐하면 내가 식이장애, 나는 먹는 거라든지 그런 것들도 못 참는데 간헐적 단식한다? 이건 미친 짓이에요. 왜냐? 그 굶는 시간 동안에 사람들 같은 경우에는 그 굶는 시간 안에 그 먹기 직전까지 식욕이 쫙 올라와 있어요. 그 상태에서 내가 식욕이라는 거라든지 이런 것들을 주체하지 못하는데 간헐적 단식을 한다? 사실 간헐적 단식이 좋긴 하지만 이거는 아니에요. 그러니까 일단 기본을 어느 정도 다져놓은 다음에 그 다음 진행을 해야지, 이걸 기본도 안 되어 있는 상태에서 뭐 간헐적 단식, 뭐 케톤 다이어트 이런 거는 조금 저는 안 좋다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일단 그냥 기본에 충실하자라는 거예요. 체지방이 많아. 그럼 내가 유산소 운동을 하는 거야. 그 다음에 웨이트 트레이닝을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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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좀 해주세요. 왜냐하면 근육량을 늘리기 위해서도 웨이트 트레이닝을 해야 되고, 무리한 다이어트로 근육량이 빠졌다면 그것도 웨이트 트레이닝으로 보충해줘야 되는 거고, 근력 운동을 안 했다라고 하면 웨이트 트레이닝으로 해주세요. 그래서 웨이트 트레이닝 굉장히 중요해요. 그리고 식사보다 간식, 디저트가 좋다라는 경우는 결국에는 식습관 자체가 깨졌다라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폭식도 하지 말되 단식도 절대 하지 마세요. 이게 무슨 말이냐면, 내가 만약에 저녁에 결국에는 뭐 회식이라든지 내가 좀 식사를 많이 했어. 그렇다라고 해서 다음날 식사를 거르지 마세요. 그냥 내가 계속 지키던 대로 가세요. 그게 제일 베스트예요. 괜히 내가 전날에 많이 먹었으니까 오늘 아침은 굶는 게 좋지 않을까? 이렇게 하지 마세요. 절대적으로 그냥 식사는 일반적으로 계속 규칙적으로 해주고 그렇게 이제 진행하시는 게 좋아요. 그래서 요런 최악의 상태이신 분들이 생각보다 여성분들이 되게 많아요. 왜냐하면 매스컴이라든지 뭐 인터넷이라든지 뭐 그런 데서는 체중, 오직 숫자 가지고만 얘기를 하니까 가장 중요한 게 뭐예요? 체중이 어떻게 구성이 되어 있는지죠. 그러니까 내 몸이 근육으로 이쁘게 바디라인이 가지고 되어 있느냐, 아니면 지방으로 구성이 되어 있느냐, 그런 것들이 되게 차이점이 커요. 그러니까 제가 말하고 싶은 거는 근육량을 절대 소홀히 하지 마세요. 여성의 근육량은 남성의 근육량보다 굉장히 소중하고 굉장히 중요한 애예요. 그렇기 때문에 근육량을 줄이는 그런 다이어트라든지 식단이라든지 그런 것들은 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제가 이제 운동 도우미, 동면중에 운동 도우미라는 사이트가 있어요. 거기서 체중 관리에 들어가 보세요. 체중이랑 뭐 골격근량, 체지방률, 그 다음에 뭐 섭취 단백질을 1.6이나 아니면 2 정도로 다 설정을 해주세요. 이렇게 설정을 하고 그 다음에 활동 관리에 들어가 보세요. 활동 관리에 들어가 보면 내가 뭐 좌식 업무를 한다라고 하면 이제 기초 대사량이 이렇게 곱해져서 나와요. 물론 자신에게 맞는 생활 패턴이라든지 그런 것들을 커스텀해서 넣을 수가 있어요. 예, 넣었잖아요. 그래서 식단 관리에 들어가세요. 식단 관리에 들어가서 본인의 한번 식단을 입력을 해보세요. 여기 이렇게 플러스 넣으면 이제 식단이 있거든요. 그러니까 음식들이 있거든요. 이렇게 이제 넣어보시고, 동면중에 저는 밥 반 공기에 그 다음 닭가슴살 한 덩이, 그러니까 100g 해서 3끼 먹어요. 그렇게 먹었을 때 1250칼로리예요. 그러니까 이렇게 먹으니까 어떻게 돼요? 봐봐요. 그럼 1750칼로리를 내가 하루에 쓰는 거예요. 그러면 보통 다이어트 한다라고 하면 여기서 마이너스 500칼로리를 해줘요. 그러니까 내가 1250칼로리를 먹으면 되는 거네. 그런데 동면중에 저는 그것보다 더 많이 부족한 칼로리로 해서 밥 반 공기에 닭가슴살 한 덩이 이렇게 세끼해서 750칼로리 먹는데 살이 안 빠져요. 예를 들면 똑같이 아니면 그냥 부족하지 않게 1250칼로리를 먹는데도 살이 안 빠져요. 그 이유가 대사량 자체가 줄어들어 버린 거예요. 내가 쓰는 칼로리 자체가 그냥 줄어들어 버린 거야. 아까 전에 제가 뭐라고 말했어요? 이런 무리한 다이어트를 많이 하다 보니까 내 근육량도 기초대사량도 많이 줄어들어 있고 에너지 사용량도 많이 줄어들어 버린 거예요. 그러니까 이러신 분들은 더 먹어야 돼요, 오히려. 그러니까 오히려 이게 내 대사량을 다시 끌어올리면서 근육량도 같이 증가시킨 다음에 그 다음에 다이어트를 다시 시작을 해야 되는 거예요. 근데 여성분들은 어떻게 돼요? 무서워서 더 많이 못 먹어요. 그러니까 이게 딜레마에 빠져버리는 거예요. 다이어트를 제대로 하려면 일단 근육량을 키운 다음에 그 다음에 내가 다시 다이어트를 해야 되는데 이걸 못하는 거야. 그래서 결국에는 이 상태에서 계속 전전긍긍하는 거야. 동면중에 더 먹는 건 무서워요. 근데 살은 안 빠져요. 이거 어떡해요? 이러시는 분들이 또 나이 들면 대사량이 더 떨어진단 말이에요. 나이 들면 대사량이 더 떨어진단 말이에요. 딱 이렇게 되어 있어서 저한테 오시는 분들이 되게 많으세요. 물어보시는 분들이 많으세요. 이거 어떻게 해야 돼요? 근데 일단은 체중이 어느 정도 오르더라도 이게 어느 정도 찌는 거를 감안하더라도 내가 정상적으로 먹으면서 단백질과 웨이트 트레이닝을 열심히 해주면서 근육량을 올려놔야 된다는 말이에요. 물론 여러분들이 이거를 바로 정상화하기에 사실상 좀 무서울 거예요. 일단은 여기에다 칼로리에다가 0이라고 두세요. 그러면 1030칼로리 부족이라고 뜨죠. 여기 운동 도우미에 유지어트가 있어요. 아까 활동 칼로리에서 형 칼로리, 그게 빤 게 1030칼로리였죠. 요걸로 해서 좀 천천히 일반 빠르게 이렇게 있거든요. 웬만하면 내가 웨이트 트레이닝과 근력 운동을 잘한다, 열심히 한다라고 하면 진짜 내가 이번에는 빡세게 잘한다. 이번엔 달라. <laughs> 이번엔 달라. 이제는 달라. 난 달라진 나의 모습을 보여줄 거야. 그러면 빠르게. 근데 약간 조금 제가 걱정이 돼요. 그리고 일반. 그래서 나는 정말 난 너무 무서워요. 살찌는 게 진짜 조금이라도 찌는 게 너무 무서워요. 그러면 천천히 이렇게 해요. 그래서 이렇게 해서 시작을 하면 나의 매 주차에 따른 칼로리가 나와요. 매 주차에 따른 칼로리가 나오고 여기 식단에 적용이 바로 되어 있어요. 내가 어떻게 먹어야 되는지.
그렇게 해서 이제 진행을 하시면 돼요. 왜냐하면 이게 칼로리를 또 한 번에 확 높여버리면 내 대사량은 지금 이만큼인데, 그러니까 원래 대사량은 이만큼이었어. 근데 다이어트를 계속 하다 보니까 줄어들어 있어. 근데 그렇다라고 해서 내가 원상적인 이 식단을 가져버리면 요 갭만큼 살이 쪄버려요. 그러니까 지방이 쪄버린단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얘를 조금씩 올려주면서 이제 좀 어느 정도 먹네? 이렇게 같이 올라가야 돼요. 천천히 천천히 같이 올라가야 돼요. 그렇게 해서 칼로리를 맞춰준 다음에 근육량도 다시 키우고 그리고 다이어트를 다시 진행을 하시는 게 중요합니다. 그렇게 하시는 게 좋고, 이제 여성분들이 다이어트라든지 그런 것들을 항상 고민하시는 경우가 많아요. 좋은 결과가 있으시길 바라고, 제가 여성분들에 대한 어떤 고충을 완벽하게는 느끼지는 못하지만 어느 정도는 공감을 해요. 왜냐하면 그런 근육 증가가 굉장히 잘 안 되고 근육량이 떨어져서 활동량이 저하됐을 때, 혹은 내가 무언가 기본적인 움직임이라든지 그런 것들을 많이 힘들었을 때, 그런 것들에 대해서 어느 정도 공감을 하거든요. 왜냐하면 저도 근경직이 와서 조금 몸의 움직임이 자연스럽지가 않아요. 그런 입장에서 아, 이게 내가 근육량이 없었을 때 마음의 여유조차도 없어지더라고요. 그래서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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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쪄가는 내 모습을 보면서 되게 자괴감은 느껴지고, 근데 뭔가 계속 움직이면서 해야 되는데 이게 안 되고, 또 막 그 굶자니 저는 이제 그 피곤했을 때 근경직이 되게 많이 왔거든요. 또 굶자니 또 뭐 폭식이라든지 그런 것들도 많이 막 느껴지고 어느 정도 이제 공감하는 면도 있어서, 근데 다는 못하죠. 당연히 다는 다 못하는데 그래도 여러분들한테 좀 도움이 되고자 제가 영상을 만들었습니다. 도움이 되셨으면 감사합니다. 통빠.